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에이에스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 three 일 점 육 브이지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위쪽에 있는 본네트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네트 도장면 보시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장기스나 흠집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앞범퍼 위쪽은 굉장히 깔끔하나 아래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전면부에서 보셨을 때는 번호판 주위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반대쪽 앞범퍼 도장면 확인하겠습니다. 반대쪽 앞범퍼 도장면 위쪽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에 약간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펜더 도장면입니다. 앞펜더 도장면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 타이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 도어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도장면 현재 장기스나 흠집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뒷도어 도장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뒷텐다 도장면입니다. 뒷텐다 도장면 밑에 쪽부터 보시면 현재 주유구 쪽과 위쪽 모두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 타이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범퍼 도장면입니다. 뒷범퍼 도장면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후면부로 돌아갔을 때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쪽 뒷범퍼 도장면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위쪽 트렁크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도장면 현재 장기스나 흠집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트렁크 도장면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뒷텐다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뒷텐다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어, 찌그러지거나 흔적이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타이어 위쪽에 기스는 있으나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뒷도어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뒷도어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앞도어 또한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는 앞 펜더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앞 펜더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 타이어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약간의 잔기스가 있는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사백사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 드리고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성능 기록부를 첨부해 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